접시 다 훑어야 될 것 같아. 왜?
괜찮으세요?
와, 무섭다.
一号车厢到六号车厢，开往横滨方向大阪。七号车厢到十二号车厢，开往。
스카이트리, maybe. 아, 추워. 응?
記念して、るろうに剣心コラボキャンペーン、流浪に拙者のイラストが描かれたオリジナルののり。
Big sound. Limited stock only. Don't miss out the last chance.
아니면 나인 겨우 산 게 이거 하나는. 우와, 코타츠다. 우와, 커피다. 커피 마셔야지. 그리고 핫커피야. 어, 못 간대. 예쁘다. 예쁘다. 이, 자. 오, 이? 오. 최신 거 같은데, 최신 거. 할인기간이 이십사 년이니까.
何？
엄청 진하다. 씻고 버스 타고 온천을 먼저 간 다음에 덕매들과 점심을 먹고 도쿄돔 가서 콘서트 보고 뒤풀이까지 한 다음에 하루가 끝날 것 같습니다.
와. <laughs> 이거 뭔 노래야? 뭐 야구밖에 안 보이는데? 어, 다음에. 어? 어?
구독한도 있고. 구독한 얼마 안 남았잖아.
かわいい. 샤이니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かわいい.
잘 어울린다. 잘 어울린다.
오타니다, 오타니. 어, 내 친구 오타니 좋아하는데 한번 구경해도 돼? <laughs> 아, 오타니 아닌데? <laughs> 오타니 다른, 다른 팀이긴 해가지고. <laughs> 그냥 왔어요.
왔어.
어.
泣かないで。今日本当に幸せでした。
じゃあ、目指します。せーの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またね、皆さん。せーの。
おー。はい。
東京ドーム最高。
사람이 너무 많아서 싫어.
보내줘라.
오, 타야 되거든? 곧 있으면? 저거?
그냥 지금 돈 내고 타야 될 것 같아.
여기야. 사람 줄 서 있는데. 이거야.
이거 버스.
와.
Excuse me.
Excuse me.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하나, 둘, 셋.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해주기 진짜 싫다. 안 할래. 안 할래.
이거 한국어로 켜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되게 착하다. 다 알려주고.
어, 진짜 친절하고. 한국이었으면 그냥 내 갈길 바빠. 그냥. 영수증 발급. 이런 거 괜히 챙겨가기.
됐나요?
예, 갑시다.
갑시다. 일본 차음료 너무 진해. 그래서 물 타 먹었어. <laughs> 그지?
양 늘리고. 어.
와, 사람 진짜 많다. 아, 날씨 좋아서 잘 찍힌다.
그러니까 야, 이거 예뻐.
はい、これ、明太も、明太はい。
明太子もちもんじゃ。はい。
と、モダン焼きと、はい。
モダン焼き。
と、焼きそば。
焼きそば。
はい。
はい。
にかいぶんみっつお願いします。
と明太もちもんじゃ、チーズのトッピングがおすすめなんですけど、いけますか？
はい。あー、チーズ、はいはい。
살짝 그거 같다.
음.
그 편의점에서 생크림 올릴까?
<laughs> 오스스메 추천.
추천.
음, 근데 뭐든 계속 오 붙이잖아, 얘네들은.
왜?
그 왜 붙이는 거야, 오?
그냥 아, 약간 이런 건가?
음,
아니 이런 것처럼?
그, 이 짝대기다. 이 짝대기 왜 붙이는지 모르겠어.
약간 그거야. 좀 늘리는 거랄까?
그러니까 받침 같은 거야? 받침을 표현하기 위해서.
아, 그거는 조그만한 거야. 이거, 이런 거.
아,
영어 공부해야 되는데.
나 영어도 같이 해.
야, 이게 가치가 돼? 나도 사실 그게 고민되는 거야. 언어를 동시에 두 가지를 해도 돼? 야, 나도 알바 가서 책 읽어.
그거 완전.
나 친구들 독서 모임 하거든.
독서 열심히 하나 보네.
이게 나름 하고 있어. 약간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사실 밥, 만나서 그냥 밥 먹는 거긴 해. 근데 이제 독후감 짧게 싸서 써서 평점에서 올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얼마큼 읽었다 보고하고.
응. 어. 어, 괜찮네. 우리 예전에 필사도 했었잖아.
맞지? 하다가 망가졌지만 제가 안 했죠?
그러니까 뭔가 많은 걸 하면 안 돼. 그냥 할 수 있는 걸부터 시작해야 돼.
응. 필사하고.
어.
누가 올려?
<laughs> 인스타 몰라, 나라 몰라.
누가 올리는데?
왜? 누군가?
아무도 안 올릴 것 같은데?
어, 이거 고은이 얼굴도 비친다.
그니까.
우와. 제대로 안 비치니까 예쁘다. 우와.
어, 환공포증.
뭐야? 네. 잘 찍네. <laughs> 블로그를
썼는데.
나도, 나 마지막으로 쓴 게 람테인.
이제
언젠가 써야지 하고 미루는. 뭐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. 이게 어 누가
또 저거 그 회사일걸?
진짜 똥이야?
무슨 맥주 회사.
똥회사?
<laughs>
근데 저걸 만지면 약간 뭐가 있나?
어, 맞아, 맞아. 근데 못 만질걸?
내 꿈에 나왔으면 좋겠다.
<laughs> 그래서 황금똥을 살 수 있다 이거지.
아,
어, 어, 개명, 개명. 지금 나. 스카이트리 또.
너무 추워. 너무,
와, 근데 이거 완전 바다처럼 친다.
할 생각 마음이 전혀 없었어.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괜찮으세요? 저기요.
<laughs>
<laughs>
아이씨, 들어야겠다.
불가능한. 불가능한. <laughs>
가자!
가자, 포기하자.
찹쌀파이 같아. 만두도 있어. 우와. 도라에몽, 젤리. 젤리인가 봐. 우와. 우와, 이 팔에 뭐야? 팔.
아, 이거 수술 흉터.
오. 오, 와, 이거는.
야, 뭐야, 본격적이다.
어, 얘들 안녕?
어, 레드카펫도 있어?
이페이상.
이,
<laughs> 이페이상? <laughs> 통역사.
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아, 정였어요?
맨날 붙어있는. 와, 근데 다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이네.
진짜?
신기하다. <laughs> 와, 이거 써보니까 신기하다.
아, 이거 사야겠다, 너 이거.
나 이거 사...
십팔 년 때부터 이십삼 년까지 있대.
오.
칠십이 카토. <laughs>
그럼 저 사람은 여기서 쇼핑하는 거 아니야, 다?
야, 얘도 오타니야. <laughs> 야, 이걸로 일본어 공부하면 되겠네.
근데 야구 용어만 아는 거 아니야?
우와.
야구 용어만, <laughs> 그러니까.
니 야구 선수 할 거야? <laughs> 다 오탄이야?
아닌데, 이 사진은 오타니 아닌데?
그러네.
그냥 표지만 오타니, 오타니처럼 되는 법 이런 거 아니야?
그냥 오타니, 지금 이게 그거네. 오타니, 어, 오타니 투구폼.
그 분석한 거네, 던지는 거. 음.
아.
여긴 없어.
잡지 하나 사나 잡지?
어, 나 같으면 잡지
여기 이건, 이건
응.
살 것 같아. 그거는 약간.
난 하나만 사지 않을 생각.
근데 내가 분석을 할 이유는 없으니까.
그치. 아니, 그리고 오타니 사진으로 분석한 것도 아니고.
맞지? 할 수 있는 말이 오타니 관련된 말밖에 없지.
홈런왕입니다.
오타니가 언제 홈런 하는 할 거야?
갑시다.
타야 돼?
응. 와, 그죠.
이제 알아, 몰라.
어리바리 금장기잖아.
알아, 몰라.
얼마야?
자식아. <laughs>
세어보셨나요?
아니야. 아, 귀찮아.
그래 보여요. <laughs>
물건이 너무 많아.
근데 나 이거 한 번도 대본 적이 없어.
진짜?
응.
이렇게 갖다 대면은
아,
<laughs> 뭐 하세요?
나 이거 뭔지 알아. 아,
전다.
우와.
근데 이게 젠지야.
우와. 아, 춥다.
어, 이게 맞아?
이빨이 떨린다.
레인보우 브릿지를 건너려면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렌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브릿지를 건너지는 못할 것 같아. 그냥 보면서 만족하자.
아, 에바라고 생각해. <laughs> 이건 말도 안 돼.
아, 손이 깨질 것 같다. 하나, 둘, 셋, 잠깐. 하나, 둘, 셋, 잠깐.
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아, 손 너무 아파. 아무리 그 세대도 아니잖아. <laughs> 어, 전자레인지 여기 있다. 오. 뭐야, 왜 꺼요?
이거 아닌데?
이게 뭐죠? 열쇠를 꽂아야 불이 켜지지.
열쇠 어딨어?
아. 이런, 어? 맞아? 원래 그렇던 거 아니야?
에이, 야, 자꾸 왜 불 껐다 켜. 그런 걸 수도 있겠다.
그, 없어, 불이.
그러네.
아, 저건가?
아니야.
아니야, 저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 그냥 이거 다 켜놓고 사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냥 스탠드로 살아가는 거네.
와, 쩐다.
우와, 양말 괜찮아.
아니, 나 여기 야경 좋을 것 같은데?
나쁘지 않은데. 난 좋아.
보드가 방 안에 있는 것도 처음 보네. 와, 화장실 문이 대박인데?
우와. 아, 수건에 벌써 머리카락이 젖어. 저 잠자, 잠만 자는 데기 때문에 우리 각자 침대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. Get out.
뭐야, 패밀리마트 어딨어?
아니, 여기 패밀리마트 있다며요.
아니, 님이 여기 있다면서요.
<laughs>
아, 그럼 찾아볼게, 기다려봐.
음. 앙버터 토스트. 앙버터 토스트? 맛있겠는데. 마파두부 있다. 마파두부. 뭔가 나폴리탄 먹고 싶긴 하다. 우와, 밥이다. 밥 먹을 사람. <laughs> 밥이 얼마야?
진짜 밥 먹을 거네?
이백, 이천 원이야. 보라. 보라. 뭐 먹지? 뭐 사지? 아, 그럼 이거랑 나눠 먹자. 다른 거랑. 뭐 먹고 싶어?
나폴리탄.
네.
옷이 꽤나 힘 좀 줬네요.
우와, 이거 맛있겠다.
배가 고프시긴 하셨나봐요.
그러니까.
<laughs> 드레싱. 뭐에다가 먹으려 드레싱을 샀어?
어, 드레싱을 왜 샀어?
아, 그거 집에 가져가서.
아.
아.
<laughs>
나는 너의 드레싱을 뿌릴 음식이 없는데 왜지?
그니까.
이 생각을 <laughs> 겁나 하고 있었어.
It's a service.
<laughs> 나는 서비스로 드레싱을
<laughs>
철저하시네요?
오, 으아!
와!
사, 살았다.
이게 약간 묻었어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
일, 일제한 정수기 같은 거 없었잖아, 맞지?
생각보다 맛있다. 이게 내가 배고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 이게 내, 이게 진짜 배고파서 맛있는 건지.
<laughs>
우리 종이컵도 안 사왔지.
거기에 밖에 있어, 컵.
이게 원래 고정이 안 돼? 야,
음. 음.
얌마.
이야,
됐다.
가져왔어, 그냥.
맛있겠다. 어머나 세상에 장 보고 오셨나봐요. 아, 살짝 비리다.
그래?
이것만 빨았는데도 살짝 비린데?
걱정이 되는, 걱정이 되는.
아. <laughs> 절대, 절대 풀기 싫은.
어, 어, 풀기 싫어. <laughs> 풀기 싫은 거 딱 걸렸네.
근데 왜 좀 생기는 거 아니야?
물 이거 그냥 생수 쓸게요. 얼마나 해야 될까?
먹으니까 더 배고프다. 먹으니까 더 배고프다.
아,
내가 볼 땐 편의점 또 갈 수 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갑자기
이번엔 다음엔 로손으로. <laughs> 약간 비리긴 한데 그렇게까지 막 못 먹을 정도 아닌 것 같아.
일부러 마트에 있는 거라서 믿고 샀는데
그니까. 이상하다. 먹고 있는데 왜 배가 고프지? <laughs> 많이 빌려?
못 먹겠어.
화가 많이 났는데?
아, 진짜 많이 비린가 보다.
음. 잘 먹었다.
빠른걸?
배고팠나 봐.
그렇지. 배고플만 했어, 우리.
냄새 벌써 토악질 나온다.
<laughs> 아, 졸리다. 한 입 먹으니까. <laughs>
나에겐 컵라면이 남았다.
와, 우리 아이스크림 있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겠다.
맞지? 푸딩도 있어.
아, 맞아.
<laughs> 야, 뭘 또 가, 근데.
우리 푸딩도 있다.
하지만 과자 파티를 안 했잖아.
나 아직 식사 끝나지 않았는데?
맞아, 끝났어. 나는 식사를, 식사가 늘었어.
<laughs> 식사가 늘었어.
늘었어.
<laughs>